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 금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열한 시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지금 보고 계시는 데는 이제 농합육묘장 내에 장기리 벼육묘장입니다. 제가 이제 내년에 사월부터 이제 운영하는 벼육묘장이고, 저희들이 지금은 딸기 모종 보고 계시는 대로 딸기 포토, 어, 딸기 모종을 키우기 위해서 약 오천 장, 어, 약간 넘는데 저희들 보고 계시는 대로 포토 이제 원래 모종 키우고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다하고 레이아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필리핀으로 돌아가는데, 돌아가기 전에 저희들 포트 첫날 봐서는 힘들 것 같더만은 또 열심히 하고 시간도 더 해서, 어, 오늘까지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현재 보시면 사천오백 장 정도 이제 세척을 했고, 오늘 하면 오천 장 조금 넘게 세척이 무난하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딸기 포트 세척 칠 일째 일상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